발구에 도착하기 며칠 전. 어휴.
아니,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이라니까요. 아, 혹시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은 오른쪽이라는 단어의 정의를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어이구, 아 이거 자꾸 스텝이 꼬여서 아, 오른쪽이란 건 알았는데 미안하게 됐구만.
아니, 나는 저 뒤틀림 입장에서 오른쪽인 줄 알았지 뭐야.
오늘따라 유난히 정말 유난히도 말을 안 듣는 수감자들이 약속. <laughs> 여기 굳이 유난히 도가 붙은 거 보면은 뭐 평소에도 말을 안 듣긴 했어.
음.
싹 다 바뀌어요. <laughs> 답답함이 그 말을 소리내어 뱉어버렸고.
소원 빌 때는 무르기 없기야.
응? 뭔가 좀 의미심장한 대사라는 역할은 아니지 않았니? 어, 어.
야! 저거 파편이 튕기잖아!
아, 아, 별? 아, 스타를 말하는 건가? 반짝거리며 어딘가로 날아가는 유성 같은 것을 본 것 같기도 하다?
야, 일어나, 시계 대가리.
어. 히스클리프가 나를 깨우는 목소리가 들린다. 아, 아까 뭔가를 맞고 기절했던가. <laughs> 뭐 정비실 같은 데 들어가지고 고치는 중인가? 시계가 고장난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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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이 기억은 대체 뭐냐? <laughs> 아, 이 끔찍한 기억은 뭐냐 대체? 아, 어.
야, 시계 대가리 깨라고.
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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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자님, 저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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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죠?
약간 소원 배달이 잘못된 것 같은데? <laughs> 수감자들 그 치우라고. <laughs> 살려줘! <laughs> 저기 끔찍한 난 nightmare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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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료, 료슈. <laughs> 설마 너 돈이? <laughs> 버스에 탔, 탔을 때부터 지금껏 아니 앞으로도 절대 볼 수 없을 것만 같은 표정을 하고 있었다?
아, 단테님, 괜찮으신가요?
아! <laughs> 어떻게든 어떻게든 이게 여기 벗어나야만.
단테. 있잖아 있잖아. 일어나니까 다들 뒤죽박죽이 되어 있었다니까.
수감자들의 수면 시간 중 원인 불명의 이유로 모든 수감자의 정신이 뒤바뀐 것으로 추정됩니다. 관리자님.
<laughs> 저, 저것 좀 봐. 특히 표정. 아, 웃겨. 그치, 단테?
수감자들한테 어 뭔가 다채로운 표정 같은 걸 제대로 볼 수 있겠는데? 이 표정 장면 장난칠 때 가끔씩 나오긴 하는데 얘 이 표정 진짜 말도 안 돼.
관리자.
잠깐만, 얘 살짝 대치면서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내 이름 이상한 것 같은데?
나리!
뒤에가 끊긴 거냐!
그보다 말일세 나리, 본인 파우스트 군의 모습이 되어버리니 신기한 변화를 느끼고 있네. 머릿속에서 자꾸 접근 거부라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본인 무슨 병에 걸린 것인가?
앉아보세요.
아무래도 긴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파우스트, 야, 표정 네 개나 생기는 거야? 아이씨.
나도 아직 이해하기는 어려우나 우선 이럴 때는 침착하게 상황을 분석하는 것이.
내 형상을 뒤집어 쓰고 감히 관리자님의 오른팔 자리를 찬탈하려 들다니!
요 관리자 양반, 나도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네.
저는 천성이 뱃사람인데 물과는 상극인 곤충팔이 있으니까요.
지옥을 기행한다고 했더니 멀리 돌아갈 것도 없이 바로 이곳이 지옥이었어. 나는 모든 희망을 버린 채로 버스 구석에 <laughs> 내 기대하자 지끈거리는 시계를 붙잡고 한숨을 쉬었다. 잠시 후!
어젯밤은 이십오만 사백일 일에 도시를 지나가는 것이 예정되어 있던 더블유 일오 에이치란 유성이 관측되는 날이었습니다. 그 유성을 바라보며 소원을 빌게 되면 희박하지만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지금이라도 털어놓는다면 목숨을 세 번 잃는 것으로 용서를.
그 범인은 바로 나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앞으로 쭉 이렇게 살아가 보는 것도 나름의 운치가.
야, 돌았냐? 이 약골 도련님 같은 꼬라지로 사는 게 무슨 운치!
근육 늘었는데.
아, 이쪽은 실시간으로 전투력 저하를 느끼고 있는 거야? 마크가 없는 싱클레어는 전투력 최하위 이 위니까.
다 뒤, 그리고 시계 돌린다.
저는 괜찮답니다. 그런데 이 검 잘 안 뽑히네요?
그 검 뽑을 거면 각오는 해라.
료슈에 대한 빌드업 살짝 해주는 건가? 검을 안 뽑고 검집제로 베는 모션이 약간 많이 있었지. 어, 별안간 뒷문이 쾅 하고 열리더니. 아, 나에게는 그저 공포만이 남아있었습니다.
단테님이 큰일이 났다고 말씀하시네요. 그게 좀 큰일에 진짜 큰일을 더한 만큼의 큰일인 것 같네요. <laughs>
아, 이거 소원이 진짜 이루어진 줄 몰랐지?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어? 성의가 돌아다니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오. 어? <laughs> 어? 저기 그 표정 아니지?
사탕 언제 줘?
야가라!
베르길리우스 씨가 뭘 껴안고 있어요.
아, 꼬미인가. 카론이 제일 아끼는 인형이지.
여러 번 꿰맨 흔적은 전투 경험이 적지 않다는 것을 뒷받침한다.
아, 그럼 저 꼬미를 꼬미를 막 이렇게 휘둘렀다는 그런.
아니!
<laughs>
왜 본인의 소중한 배지들을 모조리 뜯어내는 것인겐가?
전투 시 걸리적거립니다.
그게 무슨... 적어도 생채기가 안 나게 조심히.
미치겠네.
아니, 진짜 이렇게 특색과 싸운다고요? 애초에 싸워서 뭐가 바뀐다고?
이봐, 지금 그렇게 앞뒤 따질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너희들 전원 하차.
나다 이 씹새끼야.
좀 침착한 돈키호테, 대범한 파우스트, 거기다가 지휘를 잘할 것 같은 이상. <laughs>
웬만하면 원래대로 돌아가고 대화하시죠, 단테.
어, 관리자 나리.
네, 관리자님.
와, 파기불가 코인! 진짜 파기불가 코인이 그냥 평타라고? <laughs> 대상에게 사탕이 있으면은 다, 대상은 다음 턴에 흐트러짐 상태가 됨. 아, 아, 이게 있는 만큼 합의력이 증가한다. 아, 가중치를 최대한 안 늘리는 방향으로 한번 가보자고. 가자. 가자! 하나, 둘!
내가 숨겼지.
<laughs> 어.
드라마에서 본 대사야.
드라마에서 본 대사. 아! 아! 오! 오!
그 정도 인원으로 어? 역부족일 거라 생각하는데 말입니다, 단테.
<laughs> 아니, 제로또 자세 뭔데 이거? 가서? 아! 아니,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잠깐만. 아, 아, 왼쪽부터야!
고깃덩이가 되지 않은 것이 가상하고.
이러셔마세!
노력해 보시죠, 단테.
편성 순서가 가장 빠른 인격 순서로 사탕이 없는 적 한 명에게 턴 시작 시 사탕을 부여함. 붉은 기운 스테이지 시작 시 베르길리우스가 스테이지 동안 유지되는 보호막 일정량 얻음. 보호막이 사라지면 해당 턴 종, 종료됨. 아, 어떻게 때려가지고 저 보호막을 깎아야 되는 건가? 메르스 양반! 아니, 합을 아예 못 갖고 오잖아! <laughs> 진짜.
네, 관리자님. <laughs> 비슷했어?
무슨데야! 이, 삼인데 지금 삼만 삼이 이가 나오고 있어 지금!
혹시 제가 뭔가 실수한 게 있나요, 관리자님?
아, 단테님. 네, 최선을 다해볼게요.
불, 만, 시, 대?
저렇게까지 파격적으로 바뀌면은 뭐 아무런 리액션도 못하겠다, 야. <laughs> 어. 아, 잠깐만. 아! 그래, 그래도 다행히, 어. 야, 저 공격 패턴도 다르네.
다 끌어와야 할 겁니다, 단테.
오! 와, 야, 수감자 열두 명 전체 점수는 처음 보네, 와.
단테, 너무 그리 걱정스럽게 바라보지 않아도 괜찮소.
네. <laughs> 듣고 있어요.
전투에 지장은 없을 겁니다, 관리자님.
야, 시계! 이 자식 진짜 굳은 살이 꽤 잡혔는데?
어, 야, 그래도 그 싱클레어가 노력한 게 좀 허투루 됐지 않, 않나 본데, 그래.
어, 관리자 양반. <laughs> 뭘 들고 있는 게 영 안 익숙하네.
아! 아, 익숙하지 않는 건 확실하다, 야. <laughs> 그래, 때려주고. 좋아! 이방처 패! 아!
강해.
어... 죽기 전에 치운다 간다. 방어막이! 아, 방어 아직도, 아직도 남았어? 오, 됐다! 방어막 다 떨어졌다. 나이스! 어, 어?
이제 질렸어. 메피, 문 열어.
<laughs> 다 돌려! 버텨! 에, 에? 아, 아, 아.
부릉부릉.
어? 어리, 어리, 어리? 로드 롤러다! 아! 아! 여, 여기가 어디지? <laughs>
이거 호엔하임 씨에게 한번 검사해달라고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파우스트가 이미 조치를 마쳤습니다. 그자가 아니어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관리자 나리, 미처 그대에게 튈 파페를 예상하지 못했네. 본인이 소홀했어. <laughs>
그래, 뭐 이런 유쾌한 사고의 첫 시작은 돈키호테가 맡아줘야지. 아, 나는 잠시 마음을 가라앉히려 정차한 버스 밖으로 나가 <laughs> 기지개를 폈다.
별은 언제나 반짝반짝, 메피도 별처럼 반짝반짝.
혹시 너 아니 아니지? <laughs>
그래서 카론 말했잖아. 소원은 신중히, 무르기 없다고.
밤하늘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 고요함만을 지키고 있을 뿐이었다. 희한한 꿈을 꾼 것 같다. 솜주머니 솜주먹으로 때린 것에 대한 미안함인지 꼬미가 건네주고 간 바, 한밤 한 봄밤의 선물. 다음에 뭐지? 베르길리우스?